자, 그럼 35번 들어갑니다. Water.
다 음성이야.
물은 is the ultimate commons.
궁극적인 공공재다.
오케이. 궁극적인 뭐야? 예.
17번? 위에
예, 35번 피시면 돼요. 예. 궁극적인 공공재이다. Once.
일단 뭐뭐 하면.
이게 아니라 이렇게 딱 줬으면 이건 뭐야? 그냥 부사입니다.
일단 한번.
야, 이거, 저, 그만!
한번 하자.
예, 아, 됐어!
해볼까?
하지마! 과거의 한때야. Once가 과거의 한때는 뜻있어요.
쌤이 여기다가 다르게 써놨는데.
뭐라고 써놨어요?
일단 뭐뭐 하면. 이걸? 이거?
저 찾아봐.
일단 뭐뭐 하면 맞잖아요.
옆에 뭐라고 써있어?
안 써있어요.
그밖에 없어? 죄송합니다. 예. 과거의 한때를 뜻도 있어요. 과거의 한때로 썼어요. 오케이? 과거의 한때 water courses 물길들은 seemed boundless.
물길은 경계가 없는 것처럼 보인다.
그렇죠. Seem 다음에 뭐야? 형용사 뭐뭐처럼 이렇게 하면 되죠. 뭐뭐처럼 뭐뭐하게. 경계가 없는 것처럼 보였다. And the idea
그리고 아이 하는
idea는 of ing 하는이죠. 뭐뭐하는 protecting water 물을 보호하는 아이디어는 was considered
하는 생각된다.
생각되었다. Silly.
어리석게.
그쵸. 어리석다 라고가 됩니다. 참고적으로 consider 다음에 명사가 나오던 to부정사 나오던 형용사가 나오던 싹 다 뭐야? 라고야. 어리석다라고 생각되었다. But 하지만 rules 규칙은 change 바뀐다.
규칙은 바뀐다.
오케이? Time and again.
아, 시간 이, 아,
<laughs> 뭐래? 예, 계속해서 <laughs> 반복해서. 오케이?
되풀이해서.
예. 반복해서 되풀이해서.
Again은 again이랑 똑같아요, 그러면?
예, 비슷해요. 이 표현 잘 안 쓰는 썼어, 여기. 그 있잖아. 모의고사 꼭 쓸데없는 거, 자주 안 쓰는 것만 나오는 거. 오케이? 자, communities, 사회는 have studied, 연구해왔다, water systems, 물 시스템을, 수로죠, 뭐.
연구되어 물 체계를.
수로를. 오케이? And redefined, 예, define 정의하다, redefined 재정의했다, wise use.
그리고 재정의해왔다. 현명한 사용을.
예, 현명한, 예, 사용법도 있겠죠. 현명한 사용법을 재정의해왔다. Now, 지금, 에콰도르, 예, 에콰도르라는 나라 이름입니다.
에콰도르.
아세요, 혹시? 이 사람 어떻게 알아? 나 잘 모르는데. 친하신가 봐요.
사람 아니지 않아요?
아, 나라 이름이라니까.
그렇죠.
<laughs> 예, 에콰도르는 has become the first nation.
됐다.
뭐가 되어왔을까?
첫 국가가.
예, 첫 국가가 되어왔다. On earth.
지구에
지구상에 to put.
넣는.
놓는인데 여기 오수식하는 거야. 놓는 최초 국가가 되어왔다. The rights of nature.
권리.
예, 권리입니다.
권리를.
예, 자연의 권리를 뭐야? In its constitution.
헌법. 그것의 헌법 안에서.
예, 그것의 예, 헌법 안에 뭐야? 헌법 안에 자연의 권리를 뭐야? 즉, 명시한 최초의 국가가 되었다. 이해가? 그러니까, 헌법, 되었지.
네.
뭐 있어?
기본권, 사회권, 평등권, 자유권.
기본권, 그 다음 뭐야? 등등등. 오, 똑똑한데, 의외로?
뭐야?
오, 의외로 밑줄자. 오케이? 자, 그런 기본권 명시돼 있잖아.
네.
근데 에콰도르 헌법 모두 명시돼 있다? 자연에 대한, 자연의 권리. 원숭이는 또는 뭐야, 나무는 이렇게 살아 권리가 있다. 이렇게 명시해버린 거야.
쌤, 저거 권리예요?
예?
네.
예, 죄송합니다. 권리입니다. 오케이? 아, 보세요. This move.
네.
음?
응? 아니야. 이 움직이면
자, 이 움직임은 has proclaimed.
선포되어 왔다.
예?
선포라고 써있어요.
아, 선포. 예, 선포하다. 나 선호로 죄송합니다. 선포해봤다. That.
라고.
그렇죠. 동사지니까 라고가 되겠죠. 오케이? 라고 rivers and forests.
피,
예, 강과 숲들이 are not simply property.
단지 재산이 아니라고.
재산.
오케이? 죄송합니다. 요 표시가 요 표시요. 오케이? 요 표시. 단지 뭐야? Are not simply property. 뭐야? 재산, 단순히 재산이 아니라고. 오케이? But maintain.
유지한다고.
자, not A but B.
아, 유지가 단지 재산이 아닐 뿐만 아니라 유지한다고.
저 not only but also인데, 그거.
아!
뭐 하고 나서야 위로 아씨.
아닌데?
그래서 저 어제, 그제도 그랬어. Not until. 어떻게, 계속, 예.
뭐지?
자, not but는 뭐야? 뭐뭐가 아니라, 뭐뭐 답니다. 예, 단순히 뭐야? 재산이 아니라 뭐야? Maintain, 어?
어?
유지한다라고. 오케이? Their own right.
그들의 권리.
예, 그들 뭐야? 자신의 권리를. Flourish.
어, 번성, 번성.
할. 번성할.
근데 그럼 thrive랑 똑같아요.
예, 비슷합니다. 뉘앙스의 차이인데, thrive는 막 수가 무럭무럭 넘치는 거고, 얘는 열나 뭐야, 부유하게 사는 거고, 그 차이인데,
그럼 바꿔놔 똑같은 거죠?
예. 자, 아, 놀랍게 선생님 특히 더 그래. 어차피 뉘앙스를 안 보더라고.
모르니까.
아이, 됐어.
뭐라고요?
뉘앙스를 안 봐. 내가 뉘앙스 깜짝 놀랐다니까. 저번에 tummy 보고 뒤로 자빠진 줄 알았어.
응.
Tummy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저번 시험에. 그 stomach 그거 있잖아. 거시기 뭐야, 그 왕 죽이려고 나왔던 놈이 그 배에 칼 맞고 가서 갑자기 툭 툭 자빠져가지고 왕이 구조다는 내용이 있었잖아. 교과서에. 그 선생님 stomach 대신에 뭐야, 저거 써, tummy를 써놨어.
아, 배,
근데 tummy는 함부로 쓰, 아니라 웃긴 표현이야. <laughs> 애기들한테 쓰는 때, 애기들. 엄마 똥똥이란 소리인데, 그게.
자, <clears throat> 이런 움직임은 뭐야? 선포해왔다. 강과 숲들이 뭐야? 단지 뭐야? 단순히 재산이 아니라 maintain, 유지한다라고. 아, 죄송합니다. 주장하다도 있어요.
라고 가요.
예.
Maintain에 걸리는 거 아니에요?
둘 다 걸리는 거죠.
설마 아니 가 아니라 main.
어, 그치. 결국 그렇게 되는, 최종적으로는. 오케이. 강과 숲들이 뭐야? 단순히 재산이 아니라 주장한다라고 또는 유지한다라고. Their own right. 그들 자신의 권리를 to flourish. 번성할. 그러니까 자연의 권리가 있다는 소리야.
할이에요?
네, 명사 뒤에서는 뭐야? 할, 한, 하기 위한이죠. 오케이. 됐죠? 네. 네. Developing. 자, 문장 맨 앞에 ing 나오면요. 일단 봐줘야 될 게 중간에 쉼표 있나 봐줘야 돼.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뭐야? 하는 것이 됩니다. 왜 이렇게 독특해?
자꾸 의외로가 붙어요?
<laughs> Water-based transportation system.
물을 기반한 시스템은 에
운송 시스템? 내가 그래서 의외라고 하는 거야. 이걸 못 붙여, 을르를. 이 단상을 못 붙여. 물에 기반한, 뭐야, 운송 시스템을 뭐야, 발전시키는 것을 개발하는 것은, will modernize.
현대화시키고 시킬 할 것이다. 시킬 것이다.
어려운 건 다 해놓고 쉬운 건 못해요. 할 것이다, 그냥. 현대화시킬 것이다. Ecuador's transportation infrastructure.
에콰도르의
운송, 예, 기반 시설을 현대화시킬 것이다. 갑자기 뭐 생뚱맞게 이런 소리 하지?
반시설.
예.
관계없는 문장이니까.
그러니까. 예, 4번입니다. According to the Constitution, 헌법에 따르면 a citizen,
헌법에 따르면 시민은
시민은 might, 이거 답이죠. 예, might file suit.
소송을 제기할지도 모른다.
어, good. 그런데 might에
할 텐데.
해도 좋다가 있어. 아주 드물게.
Sue?
예. File suit는 뭐냐면 소송이야, 소송을, 재판 걸 때 소송을 제기하답니다. 예.
Suit가 sue의 과거야?
아니요?
근데 왜? 뭔데?
Suit 자체가요, 소송이라는 뜻이 있어. 예, 파일, 아, 그래요?
Sue가 뭔데?
어?
Sue.
Sue가 소송, 아, sue가, 소송을 걸다야, sued가. 얘 뭐랬니, 방금?
Sue가 sue의
아, 맞아요. 이거의 명사 suit예요.
아,
과거가 아니라.
아, 명사예요. 이거의 과거는 규칙 변화입니다. Sued예요. <laughs> 나 법대 나와가지고 잘해. 미국 로스쿨 나와서. 어? 우리가 저거 공부한 목적 이거 하는 거거든.
소송 제기하려고요?
어, 그치. 미국 애들은 웬만한 거 가지고 소송 잘 제기해. 시민들은 뭐야? 소송해도 좋다. On behalf of an injured watershed. 예.
상처를 입은 watershed가 뭐예요? Water 유역을 대신해서.
오, 예. 예. 뭐뭐 대신입니다. On behalf of.
무엇을 대신해서.
저거 형광펜 다 쳐져 있는 문장이 틀렸다는 거예요?
예, 회색. 틀렸다가 아니라 어색하다는 거죠. 그지? 자, injured watershed 뭐야?
상처 입은.
그거 손상이 낫겠죠. 얘가 상처 어떻게 억 하면서 상처 입을 없고. 네. 손상된 뭐 watershed 강유역을 대신해서 소송을 할 수가 있다. 오케이? Recognizing. 자, 인지하다 좋습니다. 인식, 이렇게 인정하다 낫겠죠.
인정하면서.
두 개만 해주시면 돼요. 인정하다, 인식하다. Recognize. 오케이? 인정하면서 that. 그렇죠. 얘죠. 라고. Its black health.
그것의 건강이
건강이 is crucial.
중대하다는
중대하다라고 인정하면서 to the common good.
공통 이익을.
이게 구조 찾으면 우리나라 저기 안 나와, 사전에. 근데 뭐야? 그치, 이익, 선, 이런 뜻도 있어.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오케이?
to가 위해서예요, 저희? 그러네요.
위해서가 아니라 에게.
아니고요.
공공의 이익에게 뭐 중대하다라고 인정하면서. 오케이? More countries.
더 많은 나라들은
더 많은 국가들은 are acknowledging.
인정하고 있다.
오케이. 인정하다, 인식하다, good. Nature's rights.
자연의 권리를.
자연의 권리를 are and are expected.
그리고 뭐뭐라고 기대된다.
그치. Be expected 다음에 to나 무조건 라고야. 뭐뭐라 기대된다, 예상된다. Ecuador's lead. 아, to follow.
따를 거라고.
따를 것이라고. Ecuador's lead.
에콰도르의
Lead, 지도가 이상하고, 이제, 주도, 좋다, 주도. 앞서감. 감을 뭐야, 뒤따를 것이라고 예상된다. 답은 뭐예요? 3번이 됩니다. 오케이?
그냥 물어보고 싶은 거죠.
잠깐만 있다가. 제가 볼 때, 요거 시험 문제 나올 게 뭐냐면은, 황당무계한 거. 요거 문장 위치 골라라. 답이 1번이에요, 그럼. <laughs> 문장 이제 들어갈 삽입, 문장 삽입.
거실.
예. 왜 그러냐면은 뭐야. 여기 뭐야. 물을 갖다 보완할 생각이 아주 왜 멍청한 거야 라고 했는데 뭐야. 그다음부터 다 보완 내용이야. 오케이? 질문.
상처 입은 저거 뭐예요? Watershed.
밑에 써있어.
아, 그래요? 아, 그러네.
<laughs> 네. 됐죠?
네.